개념 완성 팔십 페이지 십이 번 어, 서원이가 질문한 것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결론을 먼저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A라는 공기가 여기 이렇게 있었어요. A라는 공기 있었는데 어, 이렇게 타고 넘어갔대. 그래서 아래로 내려왔대. 그 말은 그래서 B라는, B라는 자리로 이렇게 왔다라는 말이지. 음, 그건 어떤 이야기가 되느냐. 고도가 높은 지역이 우리가 대기압이 낮죠. 대기압이 더 낮죠. 낮은 쪽의 기압이 더 높죠. 그럼 위에 있는 공기가 아래로 하강해서 내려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변에 있는 다른 공기들의 기압이 위에 있을 때보다 커지는 거예요. 그럼 내려오면서 외부로부터 힘을 받아요. 선생님이 이렇게 작게 그렸는데 그건 무슨 얘기냐. 원래는 요만했던 A가 내려오면서 그 주변 공기들에게 압력을 받아서 이렇게 작아지는 거죠. 이렇게 압축이 되는 거야. 근데 재밌는 거는 공기가 이렇게 주변 상층에서 어, 저층으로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아래쪽에, 사실 이 공기는 여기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갔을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나 위에서 밑으로 내려올 때 공기가 생각보다 주변 공기하고 성질이 다른 공기하고 생각보다 쉽게 섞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이런 공기 덩어리가 내려오면서 어, 외부로부터 열의 출입이 생각보다 열의 출입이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이게 여기 내려올 동안 열의 출입을 우리가 상당히 무시해도 괜찮을 정도로 어, 열의 출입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우리가 열역학 법칙으로 따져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열역학 법칙으로 따져보면 Q는 델타 U 플러스 W라고 쓰잖아요. 근데 이 외부로부터 출입, 열을 공급했던 외부에서 뺏어갔던 이 열의 출입이 근사적으로 공기가 이렇게 압축될 때, 공기가 이동할 때 주변으로부터 열의 출입이 생각보다 작아서 영에 근사한다라는 거예요. 영이라고 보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외부로부터 열의 출입이 없으면 우리는 이거를 단열 과정이라고 했죠. <clears throat> 단열 과정인데 부피가 줄어들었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단열 압축이라고 하죠. 다시 봅시다. 열의 출입이 영이야. 그 상태에서 내부 에너지와 외부에 해준 일의 양이 같아서 이게 영이 돼야 돼. 근데 외부로부터 해준 일의 양이 외부에 일을 해준 게 아니라 외부에서 압력을 받아서 힘을 받아서 작아졌어. 즉 자기가 일을 받아버렸네. 그러면 요 값이 요 값이 마이너스 값이 되죠. 요, 요때 요 값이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죠. 요게 영보다 작아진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내부 에너지가 상승합니다. 다시 말해서 상층에 있는 공기가 밑으로 바람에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서 낮은 지대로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외부 공기들의 압력에 의해서 이 힘을 받아서 일을 받아서 어, 밑으로 내려오는데 그 과정에서 재밌는 거는 단열 과정이 지켜진다라는 거지. 그래서 단열 압축을 하게 되면서 얘가 마이너스야. 근데 합해서는 열의 출입은 영이야. 그러면은 내부 에너지는 결국에 영보다 큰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내부 에너지가 상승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온도가 상승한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온도는 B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